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이다연입니다. 민족 대명절인 추석 더 안전하게 즐거운 한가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임희정입니다. 집에서 가족들과 안전하고 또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길 바라고 또 저희도 항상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장하나입니다. 벌써 2020년의 추석이 다가왔는데요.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저희 KLPGA 보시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또 즐거운 명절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화이팅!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KLPGA 박현경 프로입니다. 민족 대명절인 추석인데요. 코로나 때문에 어렵고 힘든 시기지만 모두 즐겁고 안전한 추석 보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Swing the world KLPGA.